안녕하세요. 옷차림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깔맞춤에서 입으시거나 포인트로 연출할 수 있는 린넨 셔츠 코디를 소개해드릴게요. 망고 린넨 남방. 여유로운 핏의 린넨 셔츠입니다. 기본 카라 디테일로 단추 여밈이에요. 박시한 느낌으로 밑으로 떨어지는 어깨선이 자연스러운 핏을 연출해줍니다. 칠 부 정도 소매 기장감으로 팔꿈치 단추 디테일이 포인트예요. 가볍고 포인트 되는 색상감으로 여름에 기분 좋게 활용해주세요. 핑크, 연두, 인디고 블루 세 색상입니다. 도도 린넨 나시. 바지와 같은 색상톤의 린넨으로 함께 매치하시면 은은한 멋이 느껴져요. 린넨 베이지, 핑크, 투톤 블루 세 색상입니다. 하니 린넨 바지. 도도 린넨 나시와 세트로 활용하실 수 있는 바지입니다. 가벼운 여름 바지로 편안하게 코디해주세요. 옷차림의 옷들은 육십육에서 칠십칠 반 넉넉히 입으시는 프리 사이즈입니다. 구매 문의는 화면의 링크로 들어가시거나 댓글 참고해주세요.